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항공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고운임 지속으로 인해서 실적 레벨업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티웨이항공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저희가 함께 티웨이항공의 실적적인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고, 그 이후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기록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부진한 이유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LCC들 중에서 티웨이항공의 가장 긍정적인 이유가 어떤 것이 있을지, 저희가 어떠한 부분을 지켜볼 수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웨이항공 실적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웨이항공 1분기 실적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18% 증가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반면에 영업이익은 9% 감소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여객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티웨이항공의 국제선 운임이 증가하다 보니까 매출액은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티웨이항공은 특이점이 있죠. 바로 유럽 취항입니다. 하반기부터 유럽 취항을 하는데, 이렇게 유럽 취항을 하다 보니까 여기를 위해서 외연 확장을 위해서 이렇게 인력들을 선적으로 늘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면서 영업이익은 좀 9% 감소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 연초 직원 규모가 2019년 말 대비로 20%가량 증가를 했고, 지속적으로 채용을 확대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이 좀 감소했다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업이익이 감소라고 하는 것은 항공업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성이죠. 이 특성이 어떤 게 있냐라고 한다면, 항공업 자체는 항공의 업황이 좋아질수록 인건비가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인건비가 이제 직원 규모가 20% 증가하면서 인건비가 크게 늘었다는 것은 항공업종 자체가 호황이고, 여기에 더해서 티웨이항공은 유럽 취항이라는 특이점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긍정적인 실적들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실적에 대한 내용도 저와 함께 간단하게 지켜봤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지부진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실적이 좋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지금의 운임 강세를 좀 반신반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 어떤 게 있냐라고 한다면, 항공시장 자체의 패러다임이 좀 많이 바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로 팬데믹 이전과 비교해 본다고 한다면 구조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인데요. 원래 LCC 같은 경우에는 cyclical 업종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해외 유용 수요 자체가 수요가 소비 패턴의 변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미디어라던가 아니면 저희 콘텐츠를 많이 보면서 경기 사이클에 상대적으로 많이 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물론 수요가 좋은 만큼 이렇게 경쟁이 심화되면 운임은 하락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공급 환경 역시 예전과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LCC 자체가 이제 양대 국적사의 합병 이후에 장재편 기회를 더 노리고 있어서 단순히 점유율만 추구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 좀 눈여겨볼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보잉과 에어버스의 생산 차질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비행기가 공급이 생산 차질이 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신규 기재를 원해도 도입이 지연되는 상황입니다. 국적사 항공기의 수를 보면은 기존 항공사, 신규 항공사에 보면 이 그래프에서 좀 한눈에 파악을 하시기 쉬우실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팬데믹 이전보다 30% 이상 높은 국제선 운임이 좀 새로운 기준이 될 수도 있다는 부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티웨이항공의 국제선 운임 올라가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따라서 이러한 면들을 실적적인 측면이라던가 아니면 기대감으로 좀 반영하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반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운임이 이렇게 평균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계절성이 소폭 악화가 되면서 경기 민감주의 영향을 좀 덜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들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티웨이항공을 저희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LCC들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대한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도 예상하시겠지만 유럽 취항에 있습니다. 현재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는 유럽 취항에 성공하기 위해서 가격이라던가 아니면 서비스 경쟁력 등을 확보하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영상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따라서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 최근에 신규 취항한 인천 자그레브 유럽 노선에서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을 추진하고 있고, 연내 취항 예정인 유럽 4개 노선의 가격 같은 경우에도 이 FCC보다 저렴하게 낼 것으로 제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면들을 봤을 때 타 항공사들 대비해서 이런 매출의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주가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LCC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인 계절성이 좀 있습니다. 1분기가 극성수기죠. 그렇기 때문에 1분기에 역대급 실적을 낸 이후에 주가 모멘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런 유럽 취항을 앞두고 있다는 점에서 제가 타는 항공사, 다른 LCC들보다 여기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유럽 노선 매출 비중 같은 경우에는 25% 수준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유럽에 대한 노선 현황들 제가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거나 한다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테니까요. 계속해서 영상 지켜봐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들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렇게 앞서서 저항을 받았던 이런 61선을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돌파 후에는 저희가 차트를 좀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앞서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라인대들이 있습니다. 이 라인대에 더불어서 매물대들이 많이 쌓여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대도 돌파를 할 수 있을지도 함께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상승에 대한 제가 대응 전략들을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하락에 대한 내용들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최근에 티웨이항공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가가 좀 많이 하락을 하면서 항공유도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지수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다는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수가 하락하게 된다고 한다면 10종목 중에 7종목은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티웨이항공도 여기에 대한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티웨이항공도 좀 조정을 받고 있고 이러한 지수가 반등을 할 수 있을지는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계속해서 좀 만약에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이렇게 전에 지지를 받았던 라인대와 장기 이평선 481선 그리고 이제 121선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저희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티웨이항공의 긍정적인 전망들 그리고 저희가 향후 어떠한 부분들을 지켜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